이투스 수능 FIT 모의고사 일 회 확률과 통계 삼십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머니 안에 빈 종이 세 장이 있다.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장의 종이를 꺼내서 스티커를 한 개, 두 개, 세 개로 겹치지 않도록 붙이고 나서 다시 주머니에 넣는 복원 추출이죠. 시행을 반복한다 했을 때 주머니 안에 각 종이에 붙어있는 스티커의 개수가 모두 같아지는 사건을 A라고 하고, 자, 다섯 번의 시행을 했을 때 일 회부터 사 회까지는 사건 A가 일어나지 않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개수가 다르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앞에서 말한 것처럼 얘는 복원 추출. 그리고 오 회에서 사건 A가 일어난다. 그러니까 오 회가 됐을 때, 자, 주머니 세 개에서 나오는 숫자가 또 같아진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때 확률을 P라고 할 때 삼의 십 제곱 곱하기 P, 아, P의 값에 분모에 삼의 십 제곱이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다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는데, 그러면 사건 A가 일어난다는 건 총 다섯 번을 했죠. 그러면 최대, 최대 스티커를 붙일 수 있는 게 열다섯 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뭐 최소 세 개가 되겠죠. 아니, 다섯 개가 되겠죠. 그러면 그 횟수가 붙은 게 같아지려면 합이 여섯 개가 되거나 스티커의 개수가 아홉 개가 되거나 열두 개가 되거나 열다섯 개가 되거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나눠서 한번 문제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번 문제니까 당연히 어렵겠죠. 여섯 개일 때는 한 번에 우리가 한 개 붙일 수 있고 두 개 붙일 수 있고 세 개는 당연히 아니겠죠. 그러면 만약에 종이 세 장, 종이를 뭐 A, B, C라고 했어. 그때 붙는 게 뭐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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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되는 경우 밖에 없네요. 그쵸? 육이 되면서 개수가 달라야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나누어져 붙여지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내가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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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를 뽑았다가 한 개를 뽑았다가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이거를 뽑는 순서를 먼저 정해야 되겠죠. 내가 맨 처음에 뭘 뽑을지. 그러면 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사 팩토리얼 분의 오 팩토리얼 순서 정하는 게 다섯 가지가 되겠죠. 자, 그럼 순서를 정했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붙이는 개수를 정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붙이는 개수. 그럼 전체 경우에서는 각각을 뽑을 확률이 삼분의 일이니까 확률로 따지면 삼의 다섯 제곱분의 오가 되겠죠. 이렇게 했어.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거를 다시 붙여야 되겠죠. 이제 붙이는 경우, 검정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붙이는 경우.
붙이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먼저 우리가 두 개가 스티커, 그러니까 얘는 지금 두 개가 스티커가 붙는 거죠. 얘네 순서를 먼저 정해줘야 되겠죠. 전체 우리가 삼의 다섯 제곱 분의 내가 얘가 들어갈 거를 먼저 정해. 삼 씨 일, 그러니까 세 명 중에 한 명한테 붙였어. 그러면 이제 일 두 개가 갈 걸 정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네 개 중에서 일 두 개가 가는 거 정하고 나머지 두 개가 가는 걸 정하면 되겠죠. 얘를 계산하면 삼의 다섯 제곱분의 육, 삼, 십팔이 되겠죠. 얘네 두 개를 곱하니까 뭐가 나온다? 삼의 십 제곱분의 구십이 되겠죠. 어? 얘를 보니까 우리가 뭔가 잘하고 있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구가 나오는 경우는 똑같이 하면 되겠죠. 구가 나오는 경우를 보니까 음, 삼, 삼, 일, 일, 일이 되거나 혹은 삼, 이, 일, 이, 일 이렇게 있겠네요. 다른 경우는 없죠. 이거를 일일이 구해봐야 돼요. 그러면 마찬가지 우리가 먼저 순서를 정하겠죠. 순서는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파란색으로 해봅시다. 얘 같은 경우에는 삼이 들어갈 자리를 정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숫자 두 개, 세 개를 배열하는 거니까 삼 factorial, 이 factorial 분의 오 factorial 해서 백이십에다가 육을 나누고 이를 나누니까 뭐가 된다? 십이 되겠죠. 그럼 이 경우는 삼의 다섯 제곱분의 십이 될 거고, 이제 붙이는 경우는 삼이 들어갈 애를 정하면 되겠죠. 그럼 얘도 삼의 다섯 제곱분의 삼 씨 일, 이 씨 일 이렇게 되겠죠. 얘는 뭐다? 삼의 다섯 제곱분의 육. 그래서 곱했더니 뭐가 된다? 삼의 십 제곱분의 육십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좀 구별을 잘 해줘야 되겠죠. 좀 헷갈리죠? 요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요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이제 세 번째 경우 삼, 이, 이인데 얘도 붙이는 경우가 그러면 이 factorial, 이 factorial 분의 오 factorial 해서 삼십이 나올 거고, 삼의 다섯 제곱분의 삼십이 될 거고, 붙이는 경우는 자, 세 개 중에 한 개 뽑아. 삼의 다섯 제곱분의 세 개 중에 한 개 뽑고, 이랑 일 같은 경우에도 이가 갈 자리가 각각 두 가지 이렇게 정해지겠죠. 바뀌는 경우가 있을 거니까. 그럼 얘는 뭐다? 삼의 다섯 제곱분의 삼, 사, 십이가 되겠죠. 이렇게 곱했더니 삼의 십 제곱분의 삼백, 사백이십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십이가 되는 경우, 십이가 되는 경우는 보자. 음, 붙인 스티커 개수가 사 또는 오가 돼야 되는데, 우리가 총 지금 한 곳에서 뭐다? 세 개까지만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십이 이후로는 나올 수가 없네요. 다행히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따라서 삼의 십 제곱분의 뭐 구십 더하기 육십 더하기 사백이십 그렇게 해서 뭐다? 삼의 십 제곱분의 백오십, 오백칠십이 나오겠죠. 어? 뭔가 잘못됐다. 뭐가 잘못됐을까요? 육일 때 이렇게 나와서 구십이 됐고, 아, 이 계산을 우리가 한 번 해봐요. 이게 삼백육십이고 얘랑 육십에서 사백이십 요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오백십. 따라서 정답은 뭐다? 오백십이 되겠습니다.